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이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네, 오늘 본문은 이 지혜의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음녀의 길은 멸망과 죽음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지혜는 모든 사람을 생명의 길로 초청합니다. 모든 사람이 지혜를 의지하여 어둠의 길을 걷지 않고 지혜를 깨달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지혜의 말씀을 의인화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부르고 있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느냐? 지혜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 거리에 자리를 잡고 서 있다. 마을 어귀 성문 곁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외친다. 이 지혜와 명철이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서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 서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이리로 오라고 부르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지혜는 모든 사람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눈을 뜨기만 하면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녀는 악하고 교활하여 이 모퉁이 구석진 골목에서 사람을 유혹합니다. 그 결과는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길이지만 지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는 모든 사람에게 초청을 하고 있으며 지혜의 겉면을 수용하는 것이 곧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최고의 지혜입니다. 잠언 9장 10절의 말씀에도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바른 깨달음을 얻으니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할 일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진정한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참으로 귀하며 가치 있는 것임을 마음 깊이 깨닫는 것입니다. 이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저와 우리 성도님들 것입니다. 이 지혜의 근본이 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가 지혜를 소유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지혜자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6절 7절의 말씀에 너희는 들어라, 나는 옳은 말만 하고 내 입술로는 바른 말만 한다. 내 입은 진실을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싫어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지혜자의 모습은 옳은 말, 바른 말, 진실된 말만 하며 거짓이나 악한 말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혜자는 바르고 진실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진실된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에서 벗어나는 삶은 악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무엇을 구하는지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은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이 선악을 분별하도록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분별하는 지혜와 총명한 마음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처럼 지혜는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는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입니다. 참으로 지혜는 진주보다 좋으며 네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도 이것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주는 당시 사람들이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적 가치를 대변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보다 이 말씀을 아는 지혜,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더 고귀한 가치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것을 얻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가치는 우리에게 행복을 온전히 가져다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지혜와 명철을 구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늘 영적인 공격이 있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탄의 유혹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선과 악을 분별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지혜를 소유한 자로 지혜의 모습을 드러내고 진실되고 바른 말을 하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진정한 지혜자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세상 앞에 지혜로운 말을 전하여 진실한 삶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혜가 우리를 또 초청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을 들었고 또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선과 악을 분별하는 지혜임을 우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 선함인지 무엇이 악함인지를 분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안에 정말 진정한 선을 행하며 나아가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온전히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악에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